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평군의 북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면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북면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대리입니다. 도대리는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도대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목동리입니다. 목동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이 됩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백둔리입니다. 백둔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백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소법리와 이곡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법리와 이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소법리, 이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적목리입니다. 적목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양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제령리입니다. 제령리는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제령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화악리입니다. 화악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화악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평군의 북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